특별시 의회 건물이 있습니다. 그 건물은 일제강점기에 조선 총독부가 지었던 건물입니다. 그 건물 이름은 당시에 부민관이었습니다. 민초들을 부유하게 하겠다. 사실 여기서 민은 일본 사람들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. 이름은 거창했는데 그 공간은 철저하게 친일 공간이었습니다. 1941년 12월 27일 거기서 희한한 결의대회가 있었습니다. 그 결의대회가 어떤 것이었느냐? 바로 조선임전보국단이라고 하는 해괴한 단체가, 즉 전쟁에 임해서 나라에 보답하자라고 하는 친일파들이 만든 단체가 그 자리에서 연설을 하는 그런 결의대회가 있었습니다. 연설자가 누구였느냐? 김활란, 모윤수, 박순천, 당대 기라성 같은 지식인 여성들. 그런데 이 지식인 여성들이 모두 친일파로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고 어린 소녀들을 강제로 일본군의 성노예로 만들어서 보내는 그 일을 그 자리에서 부끄러움도 염치도 없이 떠들어댔습니다. 이들에 대해서